선생님, 이번에는 흔히 천생연분이라고 하는데 인연이 들어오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가 있을까요?
네. 네. 자기가 몰라서 그렇지 느낌이 있고 판단이 서고 어떤 게 좋다, 어떤 게 나는 이런 남자가 좋아, 나는 이런 여자가 좋아, 이런 게 이제 감이 와서 원을 하잖아, 연연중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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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꼭 소원은 아니어도 원을 하면은 스쳤을 때, 꼭 소개팅이 아니라도 스쳤을 때 꽂히잖아요.
네. 네. 근데 실제로 그런 게 있나요?
있죠. 있죠.
뭔가 느껴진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죠.
근데 일반인들이 사실 그죠?
모르죠. 아무 생각이 없는 게 문제인 거야.
저 굉장히 저 솔직한 분이라.
생각이 있어야 돼. 나쁜 생각이든 좋은 생각이든 있어야 돼. 느낌이 있어야 돼. 사람이니까.
그렇죠.
살아있으니까.
그렇죠.
그래.
근데 일반인들은 사실 그런 걸 느끼기가 되게 쉽지 않거든요. 그잖아요. 근데 일반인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데 아이 저걸 어떻게 느껴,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네. 아니 근데 이제 본인이 나는 이상형이 누구야 이런 생각은 있잖아.
네. 그렇죠.
그럼 이상형이 꽂힐 수 있잖아.
그렇죠.
그렇지. 그러면 이제 자연적으로 이렇게 흐름이 왔을 때 만나는 건 이제 말할 것도 없겠지만은 또 누가 소개팅을 했던지 뭐 그 이유는 상관이 없이 마음에 들면 그게 인연인 것이지.
네. 네. 실제로 점사를 보시던 중에 이제 궁합을 많이 보잖아요.
네. 네. 네.
궁합이 진짜 완벽했던 적이 있어요?
완벽한 사람이 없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맞춰가는 거지.
약간 없다. 아,
궁합이. 내 사주 하나도 완벽한 사람이 드뭅니다. 약간 모자라야지 그걸 노력을 하는 거지.
네.
그 채워가고.
아. 그러면 실제로 불륜을 하고 있는 손님이 오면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딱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라고 말씀하세요?
저는 아니라고 얘기를 하죠.
아, 따끔하게 혼내시나요?
예. 아니라고 얘기를 하죠. 왜냐면은
네.
불륜을 하게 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새로 바꾸는 것보다 고치는 게 낫다.
아, 네.
또 밥상이 한 다리가 하나 흔들려서 약간 찌그러져 밥이 이렇게 상이 찌그러졌으면 그걸 바로 세우는 게 낫지, 이거 다 엎어버리고 밥상을 새로 보려면 과정이 또 걸리고 돈은 문제도 아니고 지금은 뻑하면 이혼하는데 그게 아니다 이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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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누구한테 그래서 네 탓하지 말고 내 탓을 해라.
아,
내가 있으니까 쟤가 있는 거야.
그렇죠.
내가 없으면 쟤가 없어.
맞습니다. 음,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또 어떤 젊은 여자들은 이렇게 해요. 시대 어른들이 재산이 많은데 나 언제 줄까요?
아,
나한테 언제 재산이 돌아오겠어요?
네.
그렇게 물어볼 때 있어요.
음,
그러면은 그분한테 잘해라.
음,
부모한테 잘해라. 뿌리 없는 나무가 없고 뿌리 없는 줄기가 없고 줄기 없는 가지 없느니라. 네 자식 잘 되려면 돈을 보지 말고 그 노인한테 잘해라.
음,
그럼 네 자식은 저절로 잘 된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 먹고 지고 가진 않아. 남으면 네 거야. 지금 다 준다 그래가지고 네가 받을 운이 없으면 너 죽어.
네. 음, 그렇죠.
돈에 치여서. 난 그렇게 얘기해요.
좋은 말씀 진짜 감사합니다.
난 내 자식한테도 그렇게 얘기해.
잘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